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오늘 십일월 십오일 방송된 채널A 엄마의 여행 고두심이 좋아서 삼십 회 방송에서는 놀몽 시몽 홀로 제주 여행에 나선 고두심은 여유롭게 고향 제주의 이곳저곳을 구경하다 제주 조천 맛집 한 곳과 구좌읍 하도리 맛집 한 곳 등 두 곳을 찾았는데요. 오늘은 이 두 곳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찾은 맛집은 제주시 조천읍 선흘리에 있는 선흘 방주 할머니 식당입니다. 제주도 여행을 가끔이라도 하는 사람이라면 적어도 한 번은 가보았을 제주의 hot place 맛집인데요. 이 방주 할머니 식당은 마을 식당의 전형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식당을 운영하는 주인장 할머니 성묘순 씨와 아들은 원래 농사꾼이었는데 성할머니가 평소 음식 솜씨가 좋기로 마을에서 유명해서 이 때문에 주변에서 식당을 차리면 성공할 것 같다는 말을 듣고서 성할머니는 이천육 년 덜컥 식당을 개업을 합니다. 이 집에서 쓰는 식재료 대부분은 직접 기르고 수확한 것입니다. 성할머니는 곰취, 삼채, 물회, 오이를 재배하고 아들은 두부콩, 검은콩, 단호박 농사를 짓습니다. 그래서 식당의 원산지 표시판엔 제주산이 아닌 선흘리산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삼 년 전부터 미네랄이 풍부하고 미세 플라스틱 걱정 없는 용암 해수로 간수를 하니까 어느 곳에도 비교할 수 없는 건강한 밥상이 나옵니다. 이 식당은 주인장 할머니의 손맛이 유명 셰프 부럽지 않은 데다 창조적이고 또 맛은 기본이고 창조적인 음식이 많아서 그 어느 집에서도 맛볼 수 없는 특별함을 선사합니다. 여기에 이 년 전 개발한 삼채 곰취 만두는 쉽게 경험할 수 없는 음식 중 하나인데요. 만두피를 대신하는 곰취와 두부와 돼지고기, 삼채 등을 넣고 만든 만두소는 고소하고 아주 신선합니다.
너무나 인기가 많아서 삼채 곰취 만두는 한 테이블당 한 판만 주문이 가능합니다. 한 판 이상은 판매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사람이 많다는 얘기고요. 최근에는 도토리와 메밀, 닭이 들어가는 도매 칼국수를 선보였는데 요게 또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아서 속이 편안해서 인기가 많습니다. 이 외에도 흑돼지 보쌈, 고사리 비빔밥, 두부전골, 도토리 부침개, 묵 비빔밥 등도 인기, 인기 메뉴인데요. 된장, 고추장, 짠지, 오이지, 곰치장아찌, 어, 멸치어 간장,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들기름 등으로 만든 이 반찬들 맛도 감칠맛 그 자체라 아주 일품입니다. 주인장 할머니의 비법은 간단합니다. 최소한의 양념과 간단한 조리로 원재료의 고유한 맛을 최대한 살리는 것인데요. 그래서 한번 와본 사람이라면 꼭 다시 찾게 된다고 합니다. 하나를 먹어보면 열을 기대하게 되는 곳이 바로 방주 할머니 식당입니다. 고두심이 두 번째 찾은 맛집은 개그맨 활동을 중단한 후 제주에서 식당 사장이자 사진작가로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는 개그맨 윤석주를 만납니다. 제주 구좌읍 세화리 해변에서 성산 일출봉 쪽으로 동쪽 해안도로를 삼 킬로미터 따라 달리다 보면 별방진 옆에 위치한 개그맨 윤석주 피자집 윤스타 피자앤 파스타 화덕 피자 카페입니다. 윤스타 피자앤 파스타는 개그맨 윤석주가 직접 운영하는 화덕 피자집인데요. 삼백 도씨 뜨거운 화덕 안에서 이, 삼 분 만에 빠르게 굽기 때문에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쫄깃하며 담백한 식감을 전해주는데요. 백 퍼센트 자연산 치즈와 올리브 오일, 신선한 채소 등 엄선된 재료만을 사용을 합니다. 윤석주는 이천 년대 초반 낙지라는 예명으로 각종 개그 프로그램에서 활동하며 인기를 끌었는데요. 윤석주는 고두심을 마주하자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과거 한 방송에 함께 출연한 적이 있다고 꼭 다시 뵈고 싶었다며 친근감을 표했습니다.
그리고 직접 만든 피자와 파스타를 대접하겠다며 윤석주가 조리에 들어간 사이 식당 내부를 둘러보던 고두, 고두심은 벽에 전시된 사진들을 보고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사진 작가로도 활동 중이라는 윤석주의 촬영 실력이 너무나 빼어나서 그런 건데요. 이에 윤석주는 사진을 잘 찍진 못하고 그냥 대한민국에서 사진으로 일 등을 했다. 환경부 장관상 정도 탔다라며 너스레를 떨어 고두심은 물론 현장의 스태프들을 폭소케 했습니다. 이어서 고두심은 윤석주가 직접 개발했다는 고사리 파스타와 화덕 피자를 맛본 후에 이건 진짜 신기한 맛이다. 그냥 맛있는 게 아니라 정말 맛있다라는 극찬을 했습니다. 이어 윤석주는 남는 건 사진뿐이라고 하면서 오늘 고두심에게 멋진 사진을 선물하겠다며 식당 앞 별방진으로 고두심을 이끌었는데요. 윤석주가 이투 넘치는 말솜씨로 다양한 포즈를 요구하자 마치 명령값이 입력, 입력된 아바타처럼 움직이던 고두심은 촬영된 사진을 확인한 후에 고향에서 인생사진을 건졌다며 매우 흡족해 했다는 후문입니다. 자, 오늘 엄마의 여행 고두심이 좋아서 십일월 십오일 제주편 고두심의 고향 제주 맛집 두 곳을 소개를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